안녕하십니까. 저는 달성군 가창면 양봉 토봉을 하고 있는 전잠곤입니다. 토봉이 한 90개 정도 되고 양봉이 120개 합쳐가지고 약 210개 정도의 봉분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저는 슈퍼 화분을 안 지가 8월 초쯤 되는데 지금 산란 보이죠? 이거 봄에 각 산란하고 똑같잖아. 잘 나가. 이리 기산란 나가버리면 나면은 대단하지. 장을, 어? 공판을 두 개를 뽑아냈어요. 두 개를 뽑아내가 분봉을 시켰거든. 요것도 지금 알을 갖다 하얗게 까놨잖아, 그지? 이 슈퍼 화분이 훨씬 싸게 맥힌다. 지금 얼핏 그 해도 계산해도 반밖에 안 들어가거든요. 계산해도. 근데 내년에는 대량으로 하면은 대량으로 공급받고 뭐 그 3분의 1 그 이하도 내려갈 수 있어요. 화분도 이거는 피해가 좀 있어요. 소충 딱 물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가면은 그 소충을 알을 놔버리면 약구는 처리를 못해. 그냥 벌 못 크고 화분도 못 먹는데 영양 깔라고 고단위 영양 깔라고 주는데 그걸 못 먹으니까 벌이 안 크잖아요. 이 화분떡보다도 슈퍼 화분을 먹이면 더 활성화가 된다 이거지. 병만 안 하면 잘 벌어.
이제 언제 문제가 하면 지금 이 덥고 무밀기에 양식도 없고 이럴 때 기술이 필요한 거지. 그래 이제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거, 조건이 뭐 옛날에는 다 우리 그랬거든. 아, 여기 100군 용량에, 응? 500군 갖다 놨다. 먹을 게 어딨노? 벌이 안 된다. 이래 이치적으로 이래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안 그래. 슈퍼 화분은 먹을 게 어딨노? 내줄게. 계속 공급하는 게 영양을. 그래 이 더운 여름에도 산란이 나가는 게. 떡을 안 먹어요.